안녕하세요, 신이어부입니다. 조금 전에 배를 타고 비안도 섬에 딱 도착해서 어머니 얼굴 뵙고 어머 그 믹스커피 한잔 하고 이렇게 또 나의 마이 벤츠 <laughs> 경운기를 타고 드디어 이제 또 일하러 이렇게 왔습니다. 일을 다 세팅을 해놓고 이제 내년 봄에 제가 이제 쭈꾸미를 잡으려고 이렇게 소라 껍질하고 이렇게 깃대만 보이시죠? 큰 대자, 그리고 큰 대에다가 검정 거, 그리고 빨간 깃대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깃대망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표시판이죠, 표지. 최유신 신이어부 이게 어구다 하고 표시해 놓는 건데, 큰 대자는 우리 아버지가 20대 때 지은 대준호라고 큰 배가 있었거든요. 그때 대준호에 대자를 써서 아버지가 지금까지 이어오시다가 이제 제가 아버지한테 바톤 터치한 큰 대자입니다. 예, 소라 껍질이고요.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작년에 썼던 깃대가 이제 바다에 많이 바람 불고 파도 치고 하면은 이게 많이 씻겨서 손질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전부 다 세팅을 하고 깃대망도 갖고 오고 이렇게 해서, 자, 페인트도 방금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이제 봄에 이제 쭈꾸미를 잡기 위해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또 열심히, 배에서 미끄러져서 발목을 다치는 바람에 일을 못한 것을 이제 열심히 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 많이 바쁩니다. <laughs> 일을 언제 빨리빨리 끝내야 하는데 준비를 다 해놓고 날씨가 이제 내년 봄에 어장을 깔아서 소라껍질 쭈꾸미를 잡아야 하기 때문에 바쁘게 움직여야 합니다. 잘 보이나요? 잘 안 보이죠? 아, 이거 참 머리를 좀 떼야겠네. 우후후후. 우후후. 삼각대를 가져다가 놓고 촬영을 하고 얼어버렸네. 뭐?
나나나 나나나. 여기다가 이렇게 스티로폴을 놓고, 그리고 스티로폴을 놓고 위에다가 이렇게 하면은 보이나요? 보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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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불안한데? 휴대폰 깨지면 안 되는데. 바람아 불지 마라. 보입니까? 보이네. 짜자잔. 제가 은근히 명필가거든요? 아닌가? 김미경씨, 당신 남편이에요. 보이십니까? <laughs> 근데 끝처리를 처리하는. 오, yes. 오, 보이세요? 야. 여기에다가 놓고. Good! Good!
하느님, 내년에도 쭈꾸미 많이 잡게 도와주십시오. 사고 나지 않게 해주시고 다치지 않게 해주시고. Good. 씨. Nice. Nice. 자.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사랑은 언제나. 네, 제가 오늘 이 일도 하고 그 다음에 이따가 이제 배가 물이 들면 큰 배를 타고 이내비 설치하기 위해서 큰 배를 타고 나갈 겁니다.
이것은 우리 아버지한테 배운 건 아닌데 아버지가 예전에 어장하면서 사용했던 거 본 것을 이제 눈으로 보면은 대충 아니까 이렇게. 그래도 에이 많이 달았는데 대충 눈치 보면은 이제 알기 때문에 아버지가 이제 만든 거 어떻게 만들었는지 대충 딱 보면 아니까 제가 사갖고 와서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근데 진짜 손이 진짜 많이 가요. 이 바다에서 하는 해상 사업이 손이 엄청 많이 가는 사업이에요. 그리고 부지런하지 않으면 안 되고요. 하기야 뭐 모든 일이 부지런하지 않으면 먹고 살 수가 없는 거겠죠. 그래도 어제 바람 많이 불고 눈 오고 그랬는데 아, 오늘 진짜 너무나 감사합니다. 내년에도 다치지 않고 쭈꾸미 갑오징어를 좀 많이 잡았으면 좋겠어요. 가슴에 아! 예. 샤오. 제가 이것을 스프레이로, 우리 아버지는 스프레이로 이렇게 뿌렸었거든요, 대자를. 예, 저도 이제 그래서 작년에 이제 그 라카 스프레이 이거요. 이걸로 이제 뿌려봤었는데 빨리 이게 날아가 버리더라고요. 벗겨지고. 그래서 이제 생각 끝에 이제 페인트집 사장님한테 가서 얘기를 했더니 붓으로 칠하는 것이 그나마 스프레이보다 오래 가니까 한번 그걸로 한번 해보라고 해서 네, 페인트칠 사장님 말을 듣고 한번 갖고 와서 한번 칠해보고 있습니다. 근데 오히려 더 선명하고요. 이 스프레이로 작업하면은 돈도 많이 들고, 근데 확실히 이 붓으로 하니까 글자가 더 선명하고 내가 볼 때는 잘 안 벗겨질 것 같아요. 벗겨지긴 벗겨지겠죠. 영원한 건 없으니까. 아, 이거 이따가 또 작업이 왔구나. 가만히 있어봐라. 이따가 잡아갈 것들은 그러면 여기다 놓고 이것도 가져다 놓고 만료 같은 것은 여기다 놓고. 아, 네. 신이어부 구독자님들, 올해 연말도 다 지나가는 것 같아요. 이루지 못한 것들은 다 이룰 수 없는 거고, 조금씩 조금씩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가야겠죠. 아우, 저도 이 쭈꾸미 어장 해상사업을 우리 어머니한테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어머니한테 이제 3년 전에 배워서 첫 해는 진짜 조금만 갖고 한번 해봤어요. 근데 와, 어렵더라고요. 근데 작년부터, 재작년에는 조금 나왔고, 작년에는 또 소라껍질 어장을 다 깔고 혼자 해봤는데, 아, 그래도 하다 보니까 많이 늘더라고요. 이제 쭈꾸미 어장을 내년 봄에 깔기 위해서 준비하는 건데, 이제 영상은 여기서 접고 본격적으로 열심히 일을 하겠습니다. 신이어부 구독자님들, 그동안 유튜브 동영상 올리지 못한 점 너무나 죄송하고요. 다리도 다쳤고 막 발목도 다치고 여러가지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자, 이제 또 신이어부가 열심히 유튜브 동영상을 찍어서 올릴 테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아직 유튜브 초보자다 보니까 못하는 점이 너무나 많아요. 편집도 못하고 그러는데, 아무튼 올해 연말까지 건강하시고, 자, 신이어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